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디젠스라는 종목을 가지고서 간단하게 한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올려드렸던 피씨디렉트라든지 저번에 올려드렸던 또 대명에너지처럼 이 종목도 예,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승, 뭐 대명에너지, 디젠스 이렇게 있죠. 이거 뭔지 이제는 다 아시겠죠? 네, 칠월 십사일 날 이때 우리 스윙어님께서 이틀 동안에 걸쳐 가지고 내가 이런 종목을 찾아봤다 라고 이렇게 수급을 이런 것들을 참고하면서 수급 공부를 한번 해보면 좋겠다, 그런 의도로 이렇게 찾아 놓으신 종목을 저희들에게 공개를 해 주셨었는데요. 그 종목 중에 하나인 이 디젠스가 어제였죠. 어제. 어제로 파동 완성을 딱 찍었습니다. 어제 일 승도 찍었는데 제가 일 승만 찍은 줄 알고 디젠스는 못 찍은 줄 알았더니 오늘 장중에 이렇게 관심 종목을 보다가 얘가 많이 빠지길래 봤더니 아, 어제 이렇게 파동 완성을 했더라고요. 파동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파동을 하나를 완성시켰고요. 이렇게 파동 하나를 완성시켰죠. 저점 볼까요? 저점이 칠백 원, 천사백 원 찍었겠죠? 천칠백 원 오버슈팅까지 냈네요. 여기서, 여기서 끝이 났는데 지금 여기서 여기까지 또 한 번 더 오버슈팅을 아주 엄청 줬네요. 그리고 나서 여기 칠백십오 원에서 그러면 이제 천사백삼십 원, 네, 여기, 여긴데 이걸 파동의 완성으로 이렇게 봐도 될 것 같고요. 또 보수적으로 생각하면은 이걸 파동의 완성이 아니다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거는 보기 나름입니다. 그러면은 자, 여기서 또 저점 보면은 구백육십 원이니까 천구백 원 정도 찍으면은 되죠. 네, 천구백 원 찍었죠. 이렇게 여기서 또 파동 완성을 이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파동의 완성에 대해서 저점에서 정확하게 두 배를 이렇게 스윙어님께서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이때 같은 경우는 칠백십 원이니까 정확하게 하면 천사백이십 원이잖아요. 꼭지가 천삼백구십 원, 그러니까 한 삼십 원이 부족한 거죠. 왜 삼십 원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을까요? 여기, 여기 큰 맥점이 있잖아요. 이 위까지 뚫어 올려줘야 되는데 여기까지 굳이 예, 힘들게 올릴 필요 없이 여기서 그냥 마무리를 지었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짧게 내려가지고 한 번 더 크게 올려버리려고 예, 일 파동과 이 파동을 제 생각에는 이거 해먹은 놈이 여기서 다 안 털고 어, 찔끔 털고 한 파동을 짧게 완성을 시켜놓고 그 다음 파동을 이렇게 급격하게 예, 올려붙인 게 아닌가 이렇게 계산을 하고 파동을 만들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과연 뭐 이게 파동의 완성이다 아니다 라고 얘기를 물어본다면 저 같으면은 거래량도 꽤 많이 터졌어요. 삼천이백만 주나 터졌잖아요. 여기가 거의 천만 주가 터졌고요. 여기가 이천오백만 주니까 뭐 합치면은 삼천사백만, 삼천오백만 주가 터진 자리잖아요. 그러면은 유통 비율이 육십사 퍼센트니까 유통 주식의 두 배는 아니더라도 이 두 날에 걸쳐 가지고 두 배 가까이 예, 터진 그런 굉장히 큰 날이잖아요. 이러면은 파동을 완성했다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했을 것 같아요. 아마 그런 의도에서 아마 스윙어님도 얘기를 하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보면은 이때죠. 천이십 원이었어요. 칠월 십사일 날 종가로 칠월 십사일 날 이날이죠. 칠월 십사일 날 십오일이었나 보네요. 네, 천이십 원 칠월 십오일 날 이날이었거든요. 이날 얘기를 하자마자 불과 한 달 만에 또 이렇게 두 배를 가파르게 찍어 올렸습니다. 아, 저는, 저는 사실, 예, 많이 못 먹었어요. 이 종목도. 워낙에 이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이거 먹고 여기서 사가지고 이거 먹고 이렇게 두 번 먹고 끝났네요. 여기서 왜 팔았냐면 <coughs> 이제 이쪽 매물대도 있고요. 그때 당시에 이제 환율이라든지 뭐 종합지수라든지 여러 가지 약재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 지수가 밀리면서 얘네도 같이 밀릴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익 구간에 있는 종목들은 그냥 좀 정리를 하자라는 마음으로 예, 정리를 해가지고 여기서 팔았는데 아, 팔고 나서도 계속 이렇게 파동 완성을 시켜버렸네요. 그래서 이런 종목을 또 스윙어님께서 이틀 만에 찾았다라고 하는데, 음, 저희도 그런 기법들을, 아, 그런 노하우를 좀 빨리 배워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맥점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날에 맥점이 있었어요. 천구백만 주 터진 날이니까 여기 이날의 종가가 이 라인인데, 여기에서는 이 라인의 영향을 받았어요. 근데 그 뒤로는 이 라인의 영향이 거의 무의미해졌다라고 판단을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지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때 이때 두 라인의 맥점을 이렇게 만들었죠. 그러고 나니까 눌렸다가 올라서 슈팅을 주고, 또 여기서 여기서 거래량이 꽤나 많이 터졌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맥점 구간이 만들어졌죠. 그러면 이 맥점 구간이 만들어졌을 때 이게 의미가 얼마나 있느냐 보세요. 정확하게 여기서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빠졌다가 여기서 또 정확하게 지지하고 반등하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지지를 못하고 이제는 빠져버리니까 슥 빠졌다가 올라갈 때 보니까 다시 저항 맞고 저항 맞고, 또 여기서 마찬가지죠. 이것도 저항이에요. 저항 맞죠? 그렇게 저항 맞고 또 빠졌다가 다시 이렇게 기어이 올려가지고 <coughs> 이번에 올렸을 땐 또 여기에서 저항을 또 맞죠. 여기서도 마찬가지 저항 맞고 이제 지지받고 지지받고 여기서 또 저항 받고 여기서 또 지지받았죠. 지지받고 여기서 저항을 받았지만 이제 강하게 뚫어 올려버렸죠. 그리고 빠졌다가도 순식간에 이제 핸들링 하시는 분께서 마음이 많이 급했나 봐요. 급하게 이거를 이렇게 파동 완성을 시켜버렸습니다. 그래서 이날 같은 경우도 상한가가 있는 날은 굉장히 중요한 날이에요. 상한가가 같잖아요. 그리고 천삼백만 주가 터졌으니까 꽤나 많이 터진 자리죠. 뭐 반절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날 같은 경우도 의미가 있는 날이 될 수가 있는데요. 보면 이날의 종가가 구백구십팔 원이에요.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이 사이에 이 맥점 구간 안에 묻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굳이 표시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뭐 그런 식으로 뭐 이날 같은 경우 어, 아니군요. 이날은 그렇게 많이 터진 날이 아니네요. 어쨌든 이렇게 맥점 구간에 여기 있죠. 여기 이천오백만 주나 터진 날인데 여기 사이에 딱 묻혀 있잖아요. 그럼 저희가 맥점이잖아 하고 이렇게 그을 수도 있겠죠. 근데 조잡하니까 이 맥점 구간 안에 들어가 있는 종, 는 라인은 이렇게 굳이 긋지 않고 이렇게 맥점 구간으로 해 놓으면은 훨씬 차트도 깔끔하고 보기가 좋습니다.
아, 그리고 어, 항상 제가 밤 늦게 이 영상을 이렇게 편집도 하거나 이렇게 영상을 찍거나 하는데, 오늘은 우리 막내가 마침 자고 있어가지고 장이 끝나자마자 이렇게 올리게 됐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우리 구독자분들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엊그제 피씨 디렉트 제가 올렸어요. 새벽 한 시 넘어가지고 아마 올렸을 거예요. 그때 이제 다른 영상을 올리고, 어, 자려고 하는데 마침 이 댓글을 다신 분이 있더라고요. 오 일, 오 일 전에 댓글을 달았는데 그걸 그제야 본 거예요. 이분이죠. 흰다미 씨. 이분이 오 일 전에 달았는데, 아, 선생님, 어, 종목 분석 좀 부탁드립니다 하고 유유 막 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새벽에 보니까 차트를 딱 봤어요. 보니까 중요한 자리를 이탈해가지고 있길래, 아, 이거 빨리 올려드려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어, 새벽에 정말 한, 새벽 한 시에 넘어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고, 물론 십 분 만에 찍었지만, 한 이십 분 됐나요? 한 이십, 네, 십 분 만에 찍었죠. 십 분 만에 찍었지만 어쨌든 그 새벽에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 자기가 부탁을 해서 영상을 이렇게 올려줬으면 그래도 감사하다. 근데 자기 생각과는 달랐다면 경영권 분쟁 때문에 오른 거예요. 이렇게 생각을 했다면, 저는 경영권 분쟁 때문에 오른 거라고 생각하는데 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하면서 그때 당시에 있었던 얘기들을, 일들을 좀 이렇게 써주면서 다시 물어본다든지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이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 또 보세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래픽 관련주 크크크크크 이건 아니죠. 그쵸? 어, 적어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어, 최소한의 이런 매너를 좀 지켜주시고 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까지 할 얘기는 아니지만 어찌됐든 스윙어님께서 이렇게 이렇게 또 그 외국에 있는 과정 중에 이렇게 댓글을 또 달아주고 달아주고 했는데 거기다가 대놓고 이 크크크크크 이게 뭡니까 정말. 아, 이런 수준은 아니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개 웃기답니다. 정말 저도 정말 이거 보면서 개 웃겼어요. <laughs> 아니, 회사가 그래픽 카드 파는 회사인데 그래픽 관련주가 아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서 그래픽 관련 <laughs> 이, 이 말은 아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렇습니다. 뭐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는 이런 분들은 없었으면 좋겠고, 또 이런 분들한테는 정말, 어, 작은 팁이라도 저도 알려드리고 싶은 생각이 하나도 안 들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많은 것들을 아낌없이 우리 승우님께서 알려주시고 또 계속해서, 어, 저희들 신경 쓰시고 해주신 것에 대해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이제 이 종목도 파동이 완성이 되고 나니까 이렇게 흘러버렸으니까 다음 파동, 일 파동, 이 파동이죠. 뭐 삼 파동, 사 파동으로 생각할 수도 있겠어요. 생각하기 나름인데 어쨌든, 어, 이게 어디에서 저점이 잡힐지 그 부분들 한번 관심 있게 보시면서, 어, 또 이 종목을 가지고 다음 파동을, 다음 핸들링을 또 한번 따라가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제 어떤 일 승, 일 승 봐야 되는데 일 승 잠시만요. 일 승 한번 보겠습니다. 뭐 지워야 되니까 또. 아, 이거 네. 일 승 어제 파동 완성했어요. 그리고 나서 오늘 보니까 수급이 누군가가 지금 다시 또 땡겨요. 땡기는데 이거 절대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이거 설거지 하려고 땡기는 것 같은데 여기서 또 개미 꼬셔가지고 이렇게 또 한번 또 이 세웠다가 또 이렇게 빼버리려고 그러는 것 같아요. 근데 여기서 이렇게 세웠다가 뺄지 그냥 바짝바짝 하다 뺄지 그거는 모를 일이에요. 여기서 이런 꼭지에서 절대 들어가시면 안 되니까 혹시라도 또 어제 영상 보신 분들 뭐 더 올라가는데 더 올라가는데 하면서 괜히 관심 종목에다 넣어놓고 있다가 여기서 막 얼마가 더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이 설거지가 어디까지 갈지는 모를 일이지만 어쨌든 오늘 보니까 수급이 조금 땡겨가는 모습이 보여가지고 혹시나 이것도 따라서 들어가시는 분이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노파심에, 저도 예전에는 많이 그랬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혹해가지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네, 간단하게 또 이 사족을 좀 달았습니다. 그럼 즐거운 저녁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